치유로 뭐 스피드 영향 너무 약. 아, 이번 턴에 하수 들어야 되는데. 예, 아카의 채널 만들어졌고요. 와, 저거 내가 다 만들어야 되잖아. 지금 그거 뭐죠?
이건 어떨까?
대문도 없어. 가지고 아프리카 안 했던 건데 제가 하는 일이 이제 거의 종료가 되고 있는 점이라서 백수예요, 다시.
이건 어떨까?
그래서 아프리카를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
한번 가볼까?
뒤를 조심하라.
지금 3을 그냥 복제를 한 게 코스트를 너무 효율적으로 지금 쓸 수가 없고 4-3이면 어차피 신성화 견디나요? 지금 필드에 아무것도 없는데 4-3이 두 개가 생기는 거는 기사 입장에서 되게 껄끄러워요. 지금 지는 검으로 하나를 끊어도 다음 턴에 7점은 확정으로 맞는다는 얘기죠.
생각 좀 해야겠어.
지금 저걸로 쓴다는 거는 그냥 게임을 던진다는 건데 평시 있는 덱이라는 제가 라벨 냈다가 다 죽을 수 있겠죠. 저분은 투기장에서 바퀴 기사를 하시나요?
등 뒤를 조심하라고.
훌륭하군.
등 뒤를 조심하라. 뒤를 조심하라.
여기서 평신을 맞으면은 라벤이 죽으니까 더 값지 않을까 생각하는 건 좀 소극적이고요. 만약에 지금 평신 바로 맞아도 어차피 라벤 홀트 안 내면 이번 턴에 낼 게 거의 없잖아요. 차라리 나중에 고코스트 하나 더 들어왔을 때 같이 내야지 얘네들을. 그게 효율적이지. 라벤들을 존재할지 알 수 없는 평신 때문에 아낀다고는 말이 안 돼요. 3, 5 얘가 두 개 올라오고 2P 3, 7 8, 15, 15, 20, 22, 23.
이건
데미지 뭐죠?
이건 어떨까? 한번 가볼까?
뒤를 조심하라. 뒤를 조심하라.
퀘스트를 주시오.
뭐 이 정도까지.
해야 해.
하늘빛 신성하면 다 죽나? 그러네. 그럼 이렇게 하지 걸 그랬나? 사피를 하나 만들어 놓을 걸 그랬나? 뭐 괜찮을 거예요. 지금 2페여가지고. 저분이 힐을 3번 썼죠. 힐을 3번 썼는데 도적은 오히려 영웅을 까서
생각 좀 해야겠어.
자기 영웅피를 까는 직업이고, 얘는 지능검도 안 꼈고 힐 3번 썼는데 피가 7이죠. 그러니까 영웅의 체력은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, 여기서.
네 마법은 소용없.
저거 1피 잡을 거예요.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영웅 체력으로 만들 모든 게 한데
훌륭하고.
가장 중요한 건 필드랑 핸드. 필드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체력은 아무리 중요해도 그 정도라는 거죠. 그래서 투기장에서 도발하수와 힐들이 좋은 효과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. 도발 중에서는 뭐 정도가 좋은 하수는 괜찮은데 도발보다 체가 중요하다는 거죠. 하지만 일단 지금도 방송이 좀 고르지가 못해요. 꺼버리려고 하는데 왜 꺼버려야겠. 이게 렉이 엄청 심해서 진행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나 혼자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무도 대답이 없으시네. 캠을 끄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 해야겠죠. 그쵸, 아무래도 영상이니까 많이 잡긴 할 거예요. 그래서 아프리카 옮기고 처음에 딱 캠을 했다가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은 내가 망하니까. 그래서 이제 다음 팟의 희생양으로 쓴 거지, 제가. 아, 요거 이제 됐나? 예, 다음 팟은 버리는 카드지. 그러니까 다음 팟 보다스 방송 안 보는 것 같다고요? 예. 제가 그동안 방송을 안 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. 방송이라는 게 특히 다음 팟처럼 그러니까 BJ의 수익 구도가 없는 체계라면은 그러니까 내가 할 때 마음이 편해야 되잖아.
발리라!
그쵸?
그 상대는 제이라!
후회하게 해드리죠.
근데 마음이 별로 편하지가 않더라고.
등 뒤를 조심해.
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시간이 좀 아까운 것 같아. 제가 혼자 게임을 할 때 예전에 카드 모을 때야 뭐 많이 했는데 방송에서 하는 것처럼 투기장을 장시간 하는 경우가 없고 결국 내가 하든 남이 내가 하는 거 보든 똑같은 건데 내가 좀 손해보는 느낌이 강하죠.
그러니까 우리가 백수던 <laughs> 직장에 있는 사람이던 가장이던 관계없이 제일 먼저 우리가 그러니까 각자의 시간이 소중하잖아요. 근데 내가 여기에 이만큼 시간을 들였는데 나한테 실질적으로 들어오는 게 없다 하면은 약간의 문제가 생긴다 이거죠.
한번 가볼까?
다음 방송에 그러면은 아프리카랑 같이 틀어서 제가 이 시간에 공지를 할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거 거상인가?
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.
한번 가볼까? 한번 가볼까?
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.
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 리허설을 저랑 같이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거기서 그냥 무조건 끊긴다고 잡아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어. 너무 끊겨서 방송을 볼 수가 없다. 그러면은 제가 아프리카 안 하겠죠.
한번 가볼까?
앞으로.
괜히 옷 입고 있다 나 지금. 더워가지고 땀이 좀 나고 있어요.
글쎄요.
네, 유튜브는 계속 할 거고요. 근데 일단 침묵에 대해서는 제작진이 좀 못 살린 시스템이에요. 그 초기 버전의 올빼미 주문 파괴자 그리고 몇몇 직업의 침묵기 말고 침묵 카드가 없었는데, 그리고 아직까지도 침묵 관련된 카드가 단 한 장도 추가되지 않았죠.
이건 어떨?
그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는가? 제작진이 카드게임을 만들 능력이 좀 부족하다. 그러니까 침묵 카드의 밸런스를 맞출 자신이 없었던 거죠.
앞으로 돌격.
기계가 없어. 왜 요게 기계를 죽여야지 버프를 주던 말던 할 거 아니야. 피했어요. 저거 어차피 얼어서 다음 턴도 못 쓰는 거였죠.
TC130 정신 분열기 작동.
문제가 생겼다고 들었어.
한번 가볼까?
일단 불기둥으로 라벤홀트를 못 잡기 때문에 도발이 없으면 한 대 맞아야 되고요. 한 대 치고 또 숨기면은 좀 짜증나겠죠, 법사가. 지금 제가 승부수를 던지는 게 어차피 지금 내 필드에 있는 거랑 내 핸드에 있는 거로 끝낸다고 생각을 해야지. 길게 간다고 하면 어떤 카드 들어갈지도 모르고 이미 핸드는 상대가 더 많아요.
눈 뜨여 있다.
그러니까 이거는 도박수를 던지는 게 아니라 지금 직공 위주로 가는 거는 그냥 정석적으로 하는 거죠.
고블린 관두.
<laughs> 문제 해결.
어둠 속으로. 한번 가볼까?
맹독을 좀 찾아야 될 것 같고. 기계를 죽일 수가 있게 됐는데 상대가 그냥 죽일 것 같죠 지금. 그러니까 기계 버프는 또 받을 수가 없고.
목 씻고 기다려.
문제 해결.
저희 개를 연계로 쓰려면은 요거나 요걸 내야 되는데 고민을 지금 하고 있어요. 이거를 내는 게 좀 더 이제 데미지 크지 않아.
카드표 엑셀이 안 된다고요? 그 엑셀 뷰어라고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요. 저도 잘 모르는데, 그러니까 엑셀을 볼 수 있는 기능을 가진 프로그램이 있을 거예요. 그런 거 다운로드 하셔서 보셔도 되고. 조만간 그 사이트에 그냥 이제 텍스트로 뭐 그림 파일로 만들던지 업로드를 할 예정에 있다고 하고 지금 한 3주 지났죠. 4주 지났나?
말리라. 그 상대는 우석.
명예롭게 싸우리라.
등 뒤를 조심해.
지금 뭐가 막 보이나요? <laughs> 잠시만요. 왜 나는 저 생각을 못했지? 카메라 1을 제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나는 닫았다고 생각했는데 숨기기네요. 카메라 1 숨기기. 아, 내가 지금 메인이 카메라 2여서 그렇구나. 잠깐만요.
이건 어떨까?
카메라 2를 없애려면 어떻게 하죠? 숨기기밖에 안 보이는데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요거를 사용 안 한다고 해놓고,
한번 가볼까?
이거는 태양샘 내셔도 되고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방종을 한번 했다가 다시 해야 되나? 지금 뭐 걸었죠? 정신이 없어. 지축.
한번 가볼까?
땜질할 게 있다고?
아니, 그러니까 카메라 2를 숨기면은 되는 건가? 그러니까 카메라 1을 이렇게 보내고 요걸 사용 안 한다고 해버리고.
이건 어떨까?
그러게요. 지축을 왜 걸었죠? 이거 침묵. 그러니까 나는 사실 방송을 하면 안 돼. 너무 몰라가지고.
노스랜드로 반드시 승리하리라.
지금은 동전을 아낄 필요도 뭐 딱히 없어 보여서 2코 2개 내도 안 될 건 없는데
허튼 수작 마라.
이렇게 한 거예요. 요거를 복사해도 되겠고, 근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한번 가볼까?
이를 볼 시간이다. 반드시
네, 일단 비밀 카드 자체가 대부분 장에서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고요. 서사비 안 좋은 이유는 1크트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1크트 비밀의 코스트가 늘어날수록 강력한 위력을 갖고 있죠. 솔직히 법사 비밀이 사냥꾼보다 <laughs> 강력한 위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뭐 아무튼 증발시키기는 죽여버리는데 빙덧은 돌려보내는 거니까. 근데 성기사는 1코스트다 보니까 너무 약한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. 그 투기장에서는 자체로 카드 한 장 값을 했다. 그래서 1코스트 하수 잘 안 집는 거랑 비슷한 거죠. 캠방의 꿈이 하루 만에 사라졌는데 멍멍이를 좀 데리고 올 걸 그랬네. 가끔 이제 방송하다 보면 짖는 개 있죠.
발리라. 그 상대는 우석.
그러니까 이제 방송 욕심이 있을 수도 있잖아.
명예롭게 싸우리라.
등 뒤를 조심해.
있을 수도 있지. 대화가 잘 안 통해서 걔랑 알 수는 없는 걸로. 여기서 수행 내도 되는데 도적 정도 영능이라면은 맹독도 있고 요거를 미리 안 내도 될 것 같죠. 그러니까 만약에 제 직업이 마법사다. 수액을 냈습니다. 방금 턴에. 근데 네파리안 들고 있는 드루랑 두 번 했다는 거는 네파리안이 두 시합 다 떴나요 그러면은? 아무튼간에 그러니까 네파리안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분이 덱을 잘 집었다는 얘기일 것 같아요.
이건 어떨까?
네파리안도 이제 투기장 특성 고려하면은 굉장히 좋은 전설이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국왕 폐하를 위해, 명예를 위해.
한번 가볼까?
아, 비록 나올 수 있나? 그러네요. 내가 저번에도 비롱 계산 안 해가지고 망했었죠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훌륭하군.
비롱 나왔어야 돼요, 방금은.
한번 가볼까?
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.
이건 어떨까?
아, 아까 제가 화면 없애느라고 정신없어서 대답을 못 드린 게 있는데, 검바산 하수인들 OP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
허튼 수작 마라.
아, 근데 저게 투기장이랑 랭크게임 기준으로도 좀 다르죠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아, 이거.
앞으로 돌격.
한번 가볼까? 어둠 속으로. 빨리 선택해야 해.
지금
살아서든 죽어서든 우리와 함께해라.
이름 또 망했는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잡고 이거 잡으면은 여기 3코스트가 되고, 이거는 근데 얘로 다 잡았을 때 얘가 3코스트죠.
이건 어떨까?
그게 좀 아쉬운데.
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?
앞으로 돌격.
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건데 얘를 먼저 이교도랑 받고 얘로 2명 따면